현지 시간으로 지난 9일 오전 러시아 조국보위 전쟁 승리 70주년 기념행사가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요청을 받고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시 주석은 이날 약 20개 국가의 정상과 국제기구 대표 그리고 각국의 국민과 함께 명절을 경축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경축 행사를 통해 제2차 세계대전 승리 성과와 국제적인 공평, 정의를 지키려는 결심을 전 세계에 보여줬다면서 어렵게 얻은 평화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 행사의 목적이라고 언급했습니다. 5월의 모스크바 붉은 광장은 어느 때보다도 장엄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시 주석과 부인 펑리위안 여사가 크렘린궁에 도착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악수했습니다. 이어 시 주석 부부는 푸틴 대통령의 안내를 받으며 행사에 참석하는 기타 귀빈들과 함께 붉은 광장으로 향했고 자리에 착석했습니다. 10시가 되자 크렘린궁의 종소리와 함께 경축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군악대의 연주곡 신성한 전쟁에 맞춰 의장대가 러시아 국기를 호위하며 등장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축사에서 조국 보위 전쟁 승리가 제2차 세계대전의 승리를 견인했고 유럽인들을 히틀러 파시즘 통치에서 해방시켰다고 말했습니다. 또 오늘은 암흑 세력과 싸워 이긴 선열을 기리는 신성한 기념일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는 아시아에서 군국주의를 반대하는 주요 전장이었던 중국에서만 수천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역사의 경각심을 높일 것을 요구한다면서 조국 보위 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것은 평등과 안전을 토대로 평화롭고 안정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호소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붉은 광장에서 러시아 국가가 울려 퍼졌고 예포 소리와 함께 성대한 열병식이 시작됐습니다. 15,000여 명 장병으로 구성된 사열대가 등장했습니다. 열병식 역사 부분에서는 러시아 육해공 3군 사열대가 조국보위 전쟁 시기의 군복 차림으로 그 당시의 군기를 휘날리며 등장했습니다. 현대 부분에서는 러시아 각군 병종과 현대 무기장비 사열대가 등장해 현재 러시아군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줬습니다. 곧바로 전투기가 붉은 광장의 하늘로 날아올랐고 연주곡 승리의 날이 울려 퍼졌습니다.
한편 이날 열병식에는 중국과 인도, 독립국가연합체 등의 의장대도 참석했습니다. 102명으로 구성된 중국 인민해방군 의장대가 붉은 광장을 늠름하게 행진합니다. 중국 의장대가 열병식에 파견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카추샤포에 맞춰 중국 의장대가 늠름한 기세로 등장하자 시 주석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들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기념행사를 마친 뒤 시 주석 부부는 기타 대표단 단장 부부와 함께 알렉산더 화원으로 향해 무명열사에게 헌화하고 묵도를 한 뒤 기념사진을 남겼습니다. 5월 9일은 러시아가 조국보위 전쟁에서 승리한 날입니다. 70년 전 소련군과 국민은 독일 파시즘 침략자와 맞서 싸우며 그들을 몰아냈을 뿐만 아니라 기타 국가와 함께 베를린을 점령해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